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하시나요? 어떤 선물 받고 싶으세요? 다 알아요, 다 알아요. 물광 누나 그 자체가 선물이죠. 뭐가 더 필요해 하시는 분들 제가 다 듣고 있습니다. 뉴스바바에서 그야말로 여신 저 물광 누나가 본캐인 엽디로서 장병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드리는 surprise 이벤트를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이번 주 굿모닝 인사이드, 물광 누나와 함께하는 랄라라디오 겨울 특집 with Christmas. 이맘때면 I don't wanna Christmas 했던 지가 언젠지요. 코로나19 때문에 올해도 잠잠하게 지나가는 그런 느낌인데요. 그래서 코로나19 상황에서 힘든 56사단 장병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과 꿈과 희망, 파이팅을 주기 위해서 나섰는데요. 우리 장병들의 뜨거운 심장 bounce bounce 뛰게 할 알찬 구성으로 준비를 했지만 그중에서도 저의 열광적인 텐션이 장병들을 사로잡았죠.
이 시간만을 기다렸습니다. 사단장님 앞에서 털기, 장병들 앞에서 털털털 털기. 1, 2, 3,
위드 크리스마스는 1부와 2부로 나눠서 진행이 되었는데요. 1부에선 56사단의 최정예 래퍼 3팀이 출격했습니다. 장병 참여 래퍼 선발대회인 쇼미더 휴가증, 래퍼 보이비, 지구인, 행주, 리듬파워의 심사 아래 엄청난 랩 배틀이 펼쳐졌는데요.
힙합의 자존심을 건 장병들을 무대에 한 명씩 올리도록 하겠는데요. Drop the beat!
우리 또 방법 불가 쫄리면 대지라 38광야 애들은 케이퍼 티아마다 폰트 언니들은 더 광야.
Y O U G P stand by 상당수 and I play.
요즘 것들 이리 썼네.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오, 다시 봐도 막 소리 지르지 말고 코로나니까 박수쳐.
소리 지르지 말고 박수쳐.
다음은 월드스타 제이미와 함께하는 4개 연대 단합대회 제이미를 위해.
Always ready. 정답!
그리고 장병 소원 프로젝트, 어머 과즙미 뿜뿜 일일 산타 픽시가 왔습니다. 신인 걸그룹 픽시가 장병들의 생일 축하와 군화공신 이벤트 등등등 장병들의 소원을 들어줬는데요.
여사친처럼 아니면 진짜 여자친구처럼 장병들에게 sweet한 한마디 해주세요.
얘들아, <laughs> 나랑 함께 시간 보내면서 오늘 행복한 하루 보냈으면 좋겠어. 화이팅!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듀엣 무대. 흰 박혜원 씨의 SNS에 장병이 직접 듀엣을 신청해 열정적인 듀엣 시그널을 펼쳤습니다.
우린 미치도록 사랑했었지. 우린 미치도록 사랑했었지.
마지막은 제가 절대 멤버로 낄 수 없는 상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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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걸그룹 라붐 함께하는 장병 더하기.
Yes, I be your woman. Yes, I be your baby. Best believe that when you need that, I'll provide that.
철저한 방역수칙을 지켜 진행된 방송이라 안전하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이날 장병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은 이외에도 휴가증, 블루투스 이어폰 260개 세트와 치킨, 피자 기프티콘도 어마무시하게 나눠드렸는데요. 가장 큰 선물은 뭐니 뭐니 해도 저 아니겠어요? 실물 영접. 방송 중에 가장 중요했던 건 방역인데요. 장병들은 물론이고 스태프과 출연자 모두 백신 접종 확인, 발열 체크, PCR 검사 등도 체크하고 공연장 소독 등 모두 안전을 위해 철저히 수칙을 준수했습니다. 자, 2시간 40분 동안 물광 누나랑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 우리 장병들의 반응도 폭발적이었고요. 물광 누나 안에 숨어져 있던 용광로처럼 흐르는 그 연기도 지금 막 안에서 아직까지 해소가 다 안 됐는데 벌써 끝났다니요. 하지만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미엽의 랄라라디오는 매일 아침 11시부터 12시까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으니까요. 그리고 물광 누나는 자주 안 나왔는데 감독님 저 이제 자주 나올 수 있는 거죠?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물광 누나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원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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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면 댓글 달아주세요. 장병 여러분, 저한테 끝나고 나서 DM도 보내주시고 즐거우셨다고 하셨잖아요. 절대 잊지 못할 순간이었다고 하셨죠? 제가 또 드릉드릉드릉 해서 언제 짠 하고 여러분 곁에 갈지 몰라요. 그때까지 열심히 군생활하기 약속해줘. 이미엽의 랄라라디오 겨울특집 56사단과 함께하는 위드 크리스마스는 12월 24일, 25일 방송되는데요. 바바족 여러분, 바바의 물광, 국방의 팬 엽디 둘 다 꼭 챙겨주시는 거 약속해 주실 거죠? 그게 제 크리스마스 이브 선물인데. 뉴스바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